할아버지, 오늘 학교에서 이순신 장군에 대해 배웠는데요. 옛날에 일본이 우리나라에 쳐들어왔을 때 이렇게 용감하게 싸웠대요. 정말 대단해요.
음, 그렇지. 그리고 우리 광주에서도 임진왜란 때 목숨을 걸고 나라를 지킨 분들이 있었는데.
누구요? 누가 있는데요?
음, 누구냐면 말이지. 정충신이라는 열일곱 살 청년이 있었는데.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이 일어났어요. 어느 날 권율 장군은 군사들과 통인들을 모두 불러 모았어요.
나에게 있는 이 문서를 의주에 계신 임금님께 누가 전달할 것이냐?
저걸 어떻게 전달해?
그러게.
일본군들에게 목숨을 내놓으라는 거야?
그때 어떤 소년이 당당히 나섰어요.
제가 가겠습니다.
저렇게 어린 소년이 간다고?
정충신은 문서를 얇게 새끼줄처럼 꼬아 작은 배낭을 만든 후 거짓 분장을 하고 출발합니다.
제가 며칠째 굶어 그러는데 밥 좀 줄 수 있나요?
저리 가지 못해! 정충신은 무사히 의주에 도착해 임금에게 문서를 전달합니다.
어떻게 일본군이 지키는 곳을 지나온 것인가?
거짓 분장을 하고 왔습니다.
오, 이렇게 총명하고 용감한 지고 자네 나이가 몇인가?
열일곱입니다.
힘센 군사나 경험 많은 통일들도 힘들었으리래. 고맙네.
우와, 정춘신이란 분 정말 똑똑하고 용감한 것 같아요.
흠, 훗날을 보니 조선을 식민지로 삼으려고 할 때도 활약한 의병들이 광주에 많았는데.
의병이요? 그게 뭐예요?
일본은 조선을 식민지로 만들기 위해 을사조약을 맺습니다.
나라를 빼앗기게 생겼는데 가만히 있을 수 없구나.
형님, 우리 의병을 모읍시다. 천구백칠 년 김태원과 동생 김율은 함께 의병을 모읍니다. 김태원과 호남의 의병들은 일본군을 무찌르기 위해 고창 문수사에 비밀리에 모입니다.
으악! 일본군이다!
우리들이 모이는 걸 눈치채고 있었구나. 이제 어떡하지?
우리는 의병이다. 죽어도 싸우다 죽을 것이다.
맞소! 싸웁시다!
아니, 이게 아닌데. 어?
와, 이겼다!
천구백팔 년 김태원은 의병들을 잡아들이는 데 앞장섰던 요시다 부대와 전투를 벌입니다.
겁먹을 것 없다. 와!
으악! 도망가자!
결국 요시다는 김태원에 의해 목숨을 잃는다.
계속해서 의병활동을 벌이던 김태원은 의병들과 함께 광주 어등산에 숨어들었어요.
이렇게 많은 군사를 이끌고 왔으니 반드시 우리가 이길 것이다.
토굴로 들어가서 싸우자. 우리에게 후퇴란 없다.
공격하라!
뜻을 이루지 못하고 죽으니 안타깝구나.
할머니, 어제 할아버지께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우리 광주에 용맹한 정충신 장군과 김태원 의병장이 있었대요. 정말 멋지죠?
일제강점기에 독립운동을 한 광주 김필례 가문 이야기는 안 해주시던?
김필례 가문이요?
일제강점기 김필례 집에 손님이 찾아왔어요.
필레야, 우리 왔어.
어머, 이게 누구야? 순애 언니, 마리아까지 왔네.
필레고모, 이건 얼마 전 일본에서 우리 조선 유학생들이 발표한 이팔 독립선언문이에요. 이 독립선언문을 복사해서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야 해요.
아니, 마리아야, 너 다음 달이면 졸업이잖아. 학교는 어떡하고 온 거야?
나라를 잃었는데 졸업장이 무슨 소용이에요?
그래, 너 말이 맞아.
이팔 독립선언문을 조선 곳곳에 알리기 위해 이렇게 일본 옷 속에 감춘 채 일본에서 부산, 대구를 거쳐 광주까지 왔어요.
장하구나. 어서 이 독립선언문을 몰래 복사하자.
일본에 잡혀갈 위협을 무릅쓰고 이팔 독립선언문 복사를 시작했어요. 까만색 먹지에 손을 꾹꾹 눌러 쓰는 복사는 아기를 가져 배가 부른 김필례에게 더욱 힘든 일이었습니다.
드디어 복사가 끝났다. 어서 빨리 조선 사람들에게 독립선언문을 전하러 가자.
이렇게 힘들게 완성된 수백 장의 독립선언문은 전국 방방곡곡 전해졌어요. 동경에서 시작된 독립의 열기가 전해지자 삼일운동은 더욱 힘차게 일어났어요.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모두 태극기를 듭시다.
조선 사람들은 태극기를 손에 들고 거리를 뛰쳐나와 외쳤어요.
대한독립 만세!
정말 대단해요. 가족들이 함께 독립운동을 하다니.
그렇지. 그리고 당시 이렇게 힘든 시기에 광주에서 태어난 소리꾼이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해 주었지.
소리꾼이 뭐예요?
나라를 빼앗긴 일제강점기.
너 딱대!
아야, 아파, 아! 쑥대머리 구신형용. 아이고 목이야. 임방울은 피나는 노력으로 무대에 오르는데
쑥대머리 구신해용 청하고빵 천자리요 생각을 한 것이 짐뿐이라.
나라를 잃은 우리들의 마음을 달래주다니.
임방울님, 님의 노래를 음반을 만들어도 되겠소?
좋소. 임방울은 음반에서 끝내지 않고 전국 곳곳을 돌아다녔어요. 오늘도 힘들었다. 하지만 내 노래를 좋아해 주는 게 좋아.
이래 소름을 들어라. 나는 남의 우대 독신으로 여섯 살의 장가들어 사십이 장금 토독 신경을 일정 혀주기 없어서 꿈에 한 온갖 궁을 다 때린다. 영산대 촬영했다.
몇 년 뒤.
그 소식 들었소?
무슨 소식?
임방울이, 임방울이!
또 음반 냈어? 새로 가야겠구먼.
그게 아니라 죽어!
아니 뭐? 춤 먹고 싶다고? 예, 줄게.
죽은 해주고 임방울이 죽었소.
이 양반 또 거짓말?
진짜야.
응, 가짜.
뉴스 틀어.
속보입니다. 임방울 선생님의 생을 마감하였습니다. 이상 이비에스였습니다.
진짜였어?
진짜란께.
안 돼!
청금성 시액생은 토정좌를 하는구나. 잠깐 해복기가 있던가 보더라. 아이고 어디야. 수상으로 나가노지 딸이라도 가지고 볼지야 떨어 나가구나. 얼굴은 관역이요 쟤는 구목지 목을 알고 처자리가
엄마, 어제 할머니가 일제강점기에 독립운동을 한 광주 김필례 가문이랑 국창 임방울에 대해 알려주셨어요. 음, 음. 쑥대머리.
광주 위인에 대해 알게 되었구나. 광주에서 일어난 학생들의 독립운동도 있는데 그 당시 고등학생이었던 박춘채로 시작되었지.
고등학생이요?
조생징은 야만족이야.
뭐라고? 우리를 무시하지 마!
광주고등보통학교에 다니는 박준채는 나주 집에서 매일 기차를 타고 학교에 갔어요. 기차에는 일본인이 많았고 일본인과 조선 학생은 자주 다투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천구백이십구 년 시월 삼십 일 오후였어요.
어이, 조선인 어디 가는 길이야? 낄낄 같이 갈까? 하하하.
아, 가지 마. 제발 놔줘. 이게 뭐 하는 짓이야?
뭐라고? 네가 뭔 상관이야? 조선인 주제.
우리를 무시하지 마.
거기 뭐 하는 거야? 조선인이 일본인을 때리는 것은 무조건 잘못이다. 어서 사과 못해? 이 사건에 분노한 학생들은 며칠째 싸움을 계속하였고 십일월 삼 일이 되자 이는 광주 전체 학생들의 독립운동으로 커졌어요.
일본인은 물러가라! 광주 학생 독립운동을 거짓없이 알려라!
박준채의 싸움에서 시작된 광주 학생 항일운동은 다섯 살, 다섯 달 동안 전국 백구십사 개 학교 오만 사천여 명의 학생들이 참여하였습니다. 너무 많은 학생들을 받아, 잡아들여 자, 감옥 안은 발 디딜 틈이 없었지만 감옥에 갇힌 박준채와 학생들의 목소리는 꺾이지 않았습니다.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윽, 윽, 저러면 총칼을 든 일본군이 무서웠을 것 같아요.
맞아. 당시 광주 수피아 여학교 삼 학년에 다니던 조아라도 광주 학생 항일운동에 참여했다가 감옥에 갔었고 수많은 학생들이 용기를 내어 만세 시위를 벌였지.
조아라는 누구예요?
<clears throat> 조아라는 오일팔 민주화 운동 때도 희생자들을 돌봐준 사회운동가야.
뭐라고요? 군인들이 들이닥쳐 광주 시민들을 때리고 짓밟고 있다고요? 어서 광주로 갑시다. 어찌 된 일인지 직접 봐야겠어요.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팔 일 잠시 서울에 갔던 조아라는 서둘러 광주로 돌아왔습니다. 광주는 이미 핏빛 전쟁터였습니다.
군사정치 물러가라! 전두환 물러가라!
시민군을 해방시켜라!
싹 다 잡아!
아! 잡아라! 민주주의 만세!
불법으로 대통령이 되려는 전두환을 반대한다는 이유로 죄 없는 광주 시민들을 때리고 죽이다니 이럴 수는 없어. 우리 엄, 엄마가 없어, 없어요. 우리 엄마 좀 찾아주세요. 억울하게 희생당한 광주 시민들을 도와야겠어.
오일팔 피해자와 시민들을 돕던 조아라는 폭동을 부추긴다는 이유로 감옥에 갇히고 군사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이 나라는 불을 지른 범인을 잡을 생각을 하지 않고 불을 끄는 것을 도운 사람에게 죄를 묻습니까?
조아라에게 징역 육 개월을 선고한다.
조아라는 감옥에서 나온 뒤 더욱 적극적으로 오일팔 희생자들을 도왔어요. 오일팔 민주화 운동을 겪으면서 신체 장애가 되거나 충격으로 정신 이상자가 된 경우가 많았거든요. 조아라는 이들을 보살피고 살아갈 방법도 마련해 주었습니다.
오일팔은 민주화를 위한 광주 시민들의 위대한 항쟁이자 희생이었습니다. 정의로운 길을 함께 갈 수 있었음에 감사드립니다.
엄마, 광주에 이렇게 훌륭한 위인이 있다는 게 너무 자랑스러워요. 그리고 정말 감사해요. 저도 열심히 공부하고 정의롭게 행동해서 우리나라를 빛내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광주위인 최고!